안녕하세요, Sirchon입니다. 새해가 시작되었지만 우리는 여전히 혼탁과 혼란과 혼동이 혼재한 곳에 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엉망진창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지속되는 것일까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지구 행성과 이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쩌면 지금까지 겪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변화를 맞이하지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어떤 일에도 놀라지 않도록 항상 마음의 준비를 하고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마음의 준비란 별다른 것이 없고 오직 하나뿐입니다. 귀신 노름이나 실체가 없는 허망한 것은 그만 쫓아다니고 진리의 가르침을 따라 자신을 정화하고 깨달음에 다가가는 바른 수행을 하며 마음의 평온을 지키는 것입니다. 지난 동지가 그랬듯이 어둠이 가장 깊어지면 그때부터 점차 밝은 날이 많아질 것이니 새해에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희망을 한번 꿈꿔봅니다. 이 우주에는 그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방대한 세계가 있습니다. 이것을 삼천대천세계라고 합니다. 최첨단의 관측 장비인 허블, 유클리드, 제임스 웹 같은 우주 망원경이 촬영한 작은 한 장의 사진에는 머나먼 우주에 셀 수도 없을 정도의 많은 은하가 담겨 있습니다. NASA에 의하면 지금 보시는 허블 망원경이 찍은 이 한 조각의 사진에는 대략 만 개가 넘는 은하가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 지구가 속해 있는 태양계와 또 그 태양계가 속해 있는 우리 은하와 비교해 보더라도 전체 우주에 있는 은하계는 어느 정도인지 상상하기는 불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극락세계는 우주의 그 어떤 세계와도 비교할 수 없는 최상의 조건과 환경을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우리는 종이 한 장만 앞을 가려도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까막눈인데 다행히 부처님 덕분에 극락세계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극락세계는 아미타불이 세운 마흔여덟 가지의 서원으로 이루어진 세계입니다. 아미타불의 사십팔 대원은 극락세계의 다양하고 뛰어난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아미타불께서 큰 자비심으로 모든 중생들을 깨달음으로 이끌겠다는 서원을 담고 있으며 누구나 이를 믿고 수행하면 그 세계에 태어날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토삼부경 중의 하나인 무량수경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우주의 한쪽 귀퉁이만큼도 알 수 없는 우리 중생들은 천상세계나 극락세계를 각자 자기의 상상력에 따라 어렴풋이 관념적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무량수경은 극락세계가 실제로 어떻게 화연으로 펼쳐져 있는지 상세히 보여주는 놀라운 경전입니다. 무량수경의 전체 내용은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소개하기로 하고, 여기서는 아미타불의 마흔여덟 가지 원력에 따라 형성된 극락세계의 모습을 원문의 뜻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조금 풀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의 설명을 들으면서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극락세계의 그 빼어난 모습을 마음속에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어느 날 제자인 아난에게 극락세계의 모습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극락세계는 한량없는 공덕으로 장엄하게 형성된 곳이다. 그곳에는 어떤 고통이나 재난이나 사막도도 악마의 괴롭힘도 영원히 없고 그런 이름조차도 없다. 또한 기후의 변화가 없어 사계절이나 추위, 더위, 비, 구름 등도 없고 크고 작은 강이나 바다, 언덕이나 구덩이도 없으며 가시나무, 모래, 돌도 없고 철위산, 수미산, 흙산, 바위산도 없다. 오직 자연이 생긴 일곱 가지 보배로 이루어져 있으며 땅은 황금으로 되어 있고 탁 트여 넓고 평평하고 반듯한데 그 끝이 없다. 그 세계는 미묘하고 기이하고 화려하며 청정하게 장엄되어 시방의 모든 세계를 다 초월하였다. 그리고 또 말씀하십니다. 아미타불의 위력과 광명은 가장 높고 제일이니 시방세계의 부처님들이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 아미타불의 광명은 큰 강의 모래알 수만큼 많은 동서남북과 그 중간의 방위와 상하의 모든 불국토를 두루 비춘다. 부처님 정수리의 둥근 광명은 수십 킬로미터 또는 수백억 수천억 킬로미터로 뻗어간다. 다른 부처님들의 광명은 하나의 불국토나 두 불국토를 비추기도 하고 때로는 더 많은 불국토를 비추기도 하지만 아미타불의 광명은 끝없고 셀 수도 없는 많은 불국토를 비춘다. 아미타불의 광명은 아주 뛰어나서 태양보다 천만억 배나 더 뛰어나니 여러 광명 가운데서도 지극히 존귀하여 모든 부처님의 광명 중에 왕이다. 이와 같은 광명이 널리 온 세계를 비추니 만약 어떤 중생이 이 광명을 보게 되면 번뇌는 사라지고 착함이 생겨나서 몸과 마음이 유순해진다.
만약 어떤 중생이 사막도의 지극한 고통 속에 있더라도 이 광명을 본다면 그 고통을 쉬게 되고 거기서 목숨을 마친 뒤에는 모두 해탈하게 된다. 만약 어떤 중생이 이 광명의 위력과 공덕을 듣고 지극한 마음으로 밤낮으로 찬탄하며 염불이 끊이지 않으면 자신의 서원대로 아미타불의 국토에 태어나게 된다 라고 하셨습니다. 무량수경에서 이렇게 맛보기로 이야기를 시작하신 부처님은 계속 이어서 다음과 같이 아미타불의 원력으로 완성된 극락세계의 모습을 하나하나 설명하십니다. 쉬운 이해를 위하여 제가 설명을 살짝 덧붙였습니다. 극락세계는 한량없는 불가사의한 공덕과 화려한 모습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 세계에는 지옥이나 아귀나 짐승 같은 나쁜 삶이 없다. 비록 악업으로 인해 나쁜 세상에 떨어진 중생이라도 어찌어찌 원을 세워 극락세계에 가서 태어난다면 아미타불의 교화를 받아 모두 완전한 깨달음을 성취하며 다시는 나쁜 세상에 태어나지 않을 것이다. 즉 극락세계에는 악이라는 이름조차도 없으니 그 세계에 한번 태어나면 모든 악으로부터 보호되며 다시는 나쁜 곳에 떨어지는 일이 없다는 것이다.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사람들의 몸은 모두 금빛이 나며 서른두 가지의 훌륭한 모습을 갖추게 된다. 모두 단정하고 고결하게 한 모습이 되므로 형체와 외모가 잘나고 못남의 차별이 없다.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자신의 오랜 전생의 삶에서 지은 선악의 업을 다 알며 또한 모두가 온 세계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일을 다 보고 듣고 알 수 있다. 이처럼 인과를 분명히 알게 되기 때문에 항상 선행과 공덕을 짓지 않을 수 없다. 극락세계의 사람들은 다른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다 알 수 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투명하여 남을 속이거나 비밀리에 뭔가를 꾸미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다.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멀고 가까운 거리에 상관없이 오고감이 자유롭다. 한 찰나에 무수한 불국토를 장애 없이 두루 다니면서 부처님들께 공양을 올린다. 이것은 물리적인 한계를 뛰어넘어 마음을 냄과 동시에 순식간에 어디든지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극락세계의 사람들은 몸과 마음이 고요하고 청정하여 지혜로운 결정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사사로운 분별을 하지 않는다. 이들은 모두 바른 깨달음에 머무르다가 마침내 대열반을 얻게 된다. 아미타불의 광명은 그 끝이 없어서 시방세계를 두루 비추니 다른 모든 부처님들의 광명보다 뛰어나다. 만약 어떤 중생이 아미타불의 광명을 보거나 그 광명이 자신의 몸에 비친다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자비심으로 선을 행하게 되니 극락세계에 태어나지 못할 일이 없다. 아미타불의 광명은 극락세계뿐만 아니라 두루 온 세계에 미치어 어둠을 밝혀준다. 이렇게 아미타불은 광명이 한량없으므로 무량광불이라고도 한다. 아미타불의 수명은 끝이 없으며 그 세계 사람들의 인구와 수명도 또한 끝이 없다. 그래서 아미타불은 수명이 한량없으므로 무량수불이라고도 한다. 시방세계의 한량없는 불국토의 모든 부처님들이 아미타불을 칭찬하고 찬탄하며 아미타불의 공덕과 극락세계의 뛰어난 점을 연설하신다. 만약 시방세계의 중생들이 아미타불의 이름을 듣고 지극한 마음으로 믿고 따르면서 자신이 지은 모든 공덕을 극락세계에 태어나기 위한 소원으로 삼는다면 그가 죽음을 맞이할 때 아미타불을 열 번만 불러도 그 세계에 가서 태어날 수 있다. 그런데 평소에 염불을 하지 않아서 염불하는 힘이 약한 사람은 죽음의 두려움 때문에 정신이 어지러워 일념으로 아미타불을 부르기가 매우 어렵다. 그러니 극락세계에 가고 싶으면 평소에 늘 염불하는 습관을 들여서 이 몸을 떠날 때도 또렷이 염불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이다. 만약 다른 모든 세계의 중생들이 아미타불의 이름을 듣고 나서 극락세계에 가고자 하는 마음과 깨달음의 마음을 일으켜 공덕을 닦고 수행하면서 그 마음이 굳건하여 물러나지 않으면 소원을 이루지 못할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들이 세상을 떠날 때 아미타불은 극락세계의 보살대중과 함께 그들을 맞이하여 극락세계로 데려갈 것이다. 만약 악업을 지은 사람이라도 아미타불의 이름을 듣고 즉시 자신의 죄를 참회하고 착한 업을 지으면서 극락세계에 태어나고 깨달음을 구하는 원을 세운다면 이 사람은 목숨을 마친 뒤에 다시는 나쁜 세계에 가지 않고 극락세계에 태어날 것이다. 그러므로 극락세계는 그 어떤 사람이라도 가야 할 최종 목적지이다.
극락세계에는 여자가 없다. 만약 여자의 몸을 싫어하는 한 여인이 아미타불의 이름을 듣고 순수한 믿음으로 아미타불의 국토에 태어나기를 원한다면 목숨을 바치는 즉시 극락세계의 남자의 몸으로 태어날 것이다. 극락세계에서는 모두 칠보연못의 연꽃 안에 저절로 태어나는데 그곳 사람들의 신체는 남녀의 차별이 없이 모양이 하나로서 평등하다. 온 세계의 중생들이 아미타불의 이름을 들었을 때 기뻐하며 부처님을 믿고 예배하고 맑은 마음으로 수행하면 모든 천신들과 세상 사람들이 다 공경한다. 이 사람은 다음 생에 존귀한 집안에 태어나 신체에 장애가 없고 항상 바르고 청정한 수행을 할 것이다. 혹시 극락세계에 태어나려는 원이 없었다 하더라도 아미타불의 이름을 듣고 따르면 다음 생에는 존귀한 삶을 살게 되기 때문이다. 극락세계에는 착하지 않은 사람이 없다. 극락세계의 사람들은 서로 도우며 함께 행복하고 평안하다. 모두 바른 믿음이 확고하여 다음에는 부처가 되기로 정해진 사람들이다. 극락세계의 사람들은 번뇌와 고뇌를 영원히 떠나서 마음이 늘 시원하고 즐겁다. 그들은 자기 몸의 감각에 애착하여 탐욕심을 내는 따위의 생각을 일으키지 않는다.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착한 공덕을 한량없이 짓기 때문에 나라연 금강처럼 튼튼한 몸과 힘을 얻는다. 머리와 몸에는 광명이 비치며 일체 지혜를 성취하고 말 잘하는 능력을 얻으며 모든 가르침의 비밀스러운 뜻을 다 설명할 수 있으며 경전을 해설하고 도를 말할 때 그들이 하는 말은 마치 종소리처럼 웅장하며 울림이 맑아 아주 듣기 좋다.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한 생만 지나면 부처가 되는 자리에 이르게 되지만 그들이 개인적으로 중생구제에 큰 서원을 세운 경우는 예외다. 각자의 원력에 따라 많은 국토에 다니면서 보살의 행을 닦아 한량없는 중생들을 교화하여 위없이 바르고 참된 가르침을 깨닫게 하고자 하는 이들은 각자의 뜻에 따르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해서 비록 다른 세계에 다시 태어나더라도 나쁜 세계로부터는 영원히 벗어날 것이다.
극락세계의 사람들은 음식이나 옷을 생각하면 그 즉시 음식이나 옷이 눈앞에 나타난다. 부처님께 올리는 갖가지 공양물도 마찬가지로 생각만 하면 바로 눈앞에 나타나니 시방의 모든 부처님들께 자기 생각대로 마음껏 공양을 올릴 수 있다. 그러므로 극락세계의 사람들은 저절로 물질적인 욕망으로부터 자유로운 것이다. 극락세계에 있는 만물은 장엄하고 청정하며 빛나고 화려하며 모양과 색깔이 지극히 미묘하여 극치를 이룬다. 그런 모양과 색깔과 광명은 이름이나 수량을 헤아리거나 말할 수 없을 정도이다. 극락세계에 광활하고 화려하고 청정하고 빛나는 광명은 거울처럼 시방세계에 셀 수 없는 불가사의한 불국토 세계를 투명하게 비춰볼 수 있다. 그곳의 사람들은 다른 불국토의 모습을 보고는 기쁜 마음을 낸다. 극락세계에는 땅에서 허공에 이르기까지 궁정과 누각과 연못과 거리와 꽃과 나무 등 모든 곳에서 법의 향기가 널리 풍기는데 그 향기를 맡는 중생들은 저절로 깨달음을 이룬다. 극락세계의 멋진 자연환경은 그곳 사람들이 언제 어디서나 진리를 배우고 깨달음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조성되어 있다. 그 세계의 모든 보살대중이 아미타불의 이름을 들으면 모두 다 청정과 해탈과 삼매에 머무르다가 마침내 성불에 이른다. 그들은 한량없는 부처님들께 공양을 올리면서도 언제나 선정의 마음을 잃지 않으니 극락세계에 태어나면 모든 분별과 번뇌로부터 해방된다. 다른 세계의 대중이 아미타불의 이름을 들으면 깨달음과 지혜를 얻어 마음이 항상 청정하고 기쁨이 넘치게 된다. 평온하고 보살행을 닦으며 서로 도와주면서 공덕을 쌓게 된다. 극락세계의 법의 나무나 연못 등에서는 항상 부처님의 가르침이 흘러나오는데 누구나 그 소리를 듣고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그처럼 극락세계는 자연 속에서 진리의 가르침을 언제나 들을 수 있다. 예, 이상으로 무량수경과 아미타불의 사십팔 대원에 근거하여 극락세계의 뛰어난 특징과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각자 마음을 닦고 정화를 해서 이 혼탁한 세상에서 해방되어 극락세계에 가서 태어나기를 발원합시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모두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